네, 오늘 제목은 돌아가게 하시는 하나님, 돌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창세기 30장에서 야곱은 라반에게 자신이 일하는 보수로 말도 안 되는 제안을 합니다. 얼룩이 있는 것과 점이 있는 양과 염소는 자기가 갖고 라반은 흰 양과 깨끗한 염소만 가지면 어떻겠느냐라는 제안을 하죠. 당연히 라반은 이 제안을 받아들였고 혹시라도 이 양과 염소가 섞여가지고 야곱이 원하는 가축이 태어날까봐 며칠 거리를 띄어놨습니까? 3일 거리를 떨어지도록 분리해 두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야곱이 부유하게 될 수 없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시니까 상황이 달라지게 되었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되고 약한 것들은 라반의 것이 되는 겁니다. 그것도 나무 껍질 벗겨진 걸 보고 새끼를 품게 되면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 과학적으로 말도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행동에 대해서 함께 하셨고 그 결과 야곱이 점점 번성하게 되었다라는 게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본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야곱이 이렇게 잘 살게 되면 좋아야 될 텐데 오히려 그것이 그에게 새로운 문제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오늘 본문 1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늘 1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라반에게서 이렇게 보수를 받게 된 지 6년 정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때 라반의 아들들이 이런 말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재산도 빼앗았다라는 말들을 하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얼마나 주셨던지 6년 만에 야곱의 재산이 굉장히 많아진 거예요. 창세기 30장 43절 앞에 있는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되면 야곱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양과 염소가 많은 정도가 아니라 그걸 기반으로 해서 다른 가축들도 심지어 노비들도 많아졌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모습을 본 라반의 아들들은 이게 원래 우리 아버지 거였는데 라는 생각이 자꾸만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재산을 다 빼앗았다라고 말을 하고 돌아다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말 야곱이 라반의 소유를 다 빼앗았습니까? 라반의 집이 텅텅 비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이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라반의 아들들이 이렇게 말을 했던 이유가 뭘까요? 그건 야곱이 잘 사는 꼴을 볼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처음에 야곱이 이 집에 왔을 때는 아무것도 없는 놈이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부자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게 마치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의 모습과 같지 않습니까? 인간은 본능적으로 다른 사람이 나보다 잘 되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시기심은 언제나 우리의 눈을 가려서 내가 가진 것은 보지 못하고 뭐만 봐요? 남이 가진 것만 더 커 보이게 만들곤 한다라는 거예요. 라반의 아들들도 그랬던 겁니다. 자기 집에 여전히 양떼가 가득하고 종들과 다른 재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 아들들은 이 야곱의 재산이 늘어나는 것만 자기들 눈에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음의 비교가 일어나고 비교는 곧 욕심으로 자라나고 그리고 원망과 분노가 되어서 튀어나왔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모습이 우리 안에도 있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많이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말도 하죠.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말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종종 내가 받은 은혜에 감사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내가 가진 것보다 남이 가진 것만을 바라보면서 비교하고 불만스러운 생각이 우리 안에 자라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남의 집의 자녀는 다 잘 되는 것 같고 다른 사람들은 물질에 부족함 없이 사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주위를 돌아보면 나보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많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하지만 어떤 때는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들을 부러워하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도 알듯이 이건 시기심이 만들어낸 왜곡된 시선이라는 겁니다. 마치 라반의 아들들처럼 자신에게 있는 것을 보지 않고 야곱이 가진 것만을 바라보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더 갖지 못한 것에 미련과 욕심에 사로잡혀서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죠. 결국 이렇게 불만스러운 마음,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진 이 아들들과 마찬가지로 라반의 마음도 이렇게 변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2절입니다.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라반의 얼굴빛이 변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야곱이 가진 것, 야곱의 재산 때문이었습니다. 라반에게 있어서의 가장 큰 기준이 뭐였습니까? 우리가 계속 살펴보는 것처럼 그의 삶의 가장 큰 기준은 언제나 물질, 재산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재산의 흐름이 자기에게로 오다가 이제는 끊어져서 누구에게로 가는 거예요? 야곱에게로 흘러가는 것을 알게 되니까 얼굴색이 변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이 라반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문제에 있어서도, 우리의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도 가장 많은 문제를 일으키는 게 바로 물질, 재산이라는 겁니다. 물질 때문에 형제가 다투고 부부가 갈라서고 좋았던 사이들이 나빠지는 일들을 우리는 너무나 주위에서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2021년에 경기도 구리에 사는 60대 형제가 있었습니다.
이 형제에게 부모가 죽으면서 34억의 재산을 유산으로 남겨줘요. 그런데 당시에 동생은 지적장애가 있어서 이 법적인 것을 형이 다 주관을 했다고 해요. 그러던 중에 형이 동생에게 수면제를 탄 음료수를 먹이고 그 근처에 있던 왕숙천이라는 강으로 유인을 합니다. 그리고 동생을 물에 빠뜨려 사망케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뭐 때문에 그랬습니까? 34억 혼자 먹으려고. 말도 안 되죠. 그런데 주변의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남보다 못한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는 쉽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요? 결국엔 돈 때문입니다. 가정 안에서의 다툼도, 형제 사이에서의 불화도, 심지어 나라와 나라 사이의 전쟁도 대부분 이 돈, 자기 이익, 물질 때문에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손해를 보면 불편해지고 억울하게 느끼면 참지를 못합니다. 그러다가 그 한계를 넘으면 결국 싸우게 되는 거죠. 라반의 얼굴빛이 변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라반에게 있어서 가장 큰 관심은 사람이 아니라 뭐가 우선이었어요? 재산이 우선이었습니다. 관계가 기준이 아니라 이익되는 것이 자기의 기준이었기 때문에 이게 만족스럽지 못하니까 얼굴빛이 변하는 거예요. 예전에 자기의 재산을 야곱이 증식시켜 줄 때에는 그렇게 좋은 얼굴을 하고 야곱에게 다가가더니 야곱의 재산이 많아진다는 소식을 듣게 되자 그의 얼굴빛이 변해버린 겁니다. 그리고 이런 라반의 달라진 모습을 느끼게 된 야곱은 이대로 있을 수 없겠다라는 불안감이 밀려왔습니다. 그런데 이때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뭐 하라고요? 돌아가라. 사실 지난 20년 동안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지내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야곱에게 나타났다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그런 기록이 없어요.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보내는 그 시간 동안 야곱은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야곱에게 나타나지도 않았습니다. 몇 년 동안요? 20년 동안. 야곱이 14년을 라반에게 속아서 고생할 때 지난 6년 동안 수고하며 양과 염소가 늘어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 말씀을 하시던가 야곱이 하나님을 찾던가 했던 기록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야곱이 떠나가야 하는 시간, 하나님의 계획된 시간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요? 떠나가라고.
어쩌면 야곱은 20년 동안 가족을 꾸리고 재산이 늘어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지난 날 형에게서 도망 나와 베델에서 돌베개를 베고 자던 그 날에 주셨던 하나님의 그 약속이 지난 20년 동안 그의 삶에서는 기억조차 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야곱과 상관없이 누가 그 약속을 기억하셨을까요? 하나님은 기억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에 야곱에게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상태와 상관없이 우리를 기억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심지어 우리가 야곱처럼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결국에 우리를 하나님의 약속의 길로 걸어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우리를 부르신다라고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의 방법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소망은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잘 붙들고 있는가에 기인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신다는 그 사실에 우리의 소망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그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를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때에도 나를 기억하시고 결국에 약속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만 신뢰하면서 오늘 하루의 삶을 맡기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렇게 야곱이 자신의 주변 사람들이 자신을 대하는 것이 전과 다르다라는 것을 알게 되자, 그래서 라반을 떠나야겠다라고 결정하게 되었을 때에 야곱이 가장 먼저 한 일은 뭐냐면 자신의 아내 레아와 라헬을 들로 불러내는 거였습니다. 오늘 본문 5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야곱은 혹시라도 집안에서 자신의 계획이 알려지게 될까봐 아내들을 양떼가 있는 들판으로 불러냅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느끼고 있는 감정과 생각들을 아내들에게 말하기 시작하죠. 그런데 5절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야곱이 아내들에게 말할 때에 한 가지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뭘까요? 마지막에 있는 거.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셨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와 비슷한 말들은 이 뒤에도 계속해서 31장에 반복해서 나타납니다.
야곱이 비록 지난 20년 동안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지 않았다 하더라도 야곱의 생각 깊은 자리에 누가 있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계셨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앞선 30장에서 라반에게 말할 때에도 삼촌의 재산이 이렇게 많아진 건 나로 인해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셨다라고 아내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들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간혹 우리는 이런 질문을 들을 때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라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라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이때예요. 야곱과 같은 이때. 어려울 때 누구를 생각하는가 하는 겁니다. 어려울 때 누구를 생각하는가. 세상은 어려울 때 상황을 보고 사람을 의지하고 자신의 방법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선택된 자녀는 그때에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밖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리 주님을 믿으라고 외쳐도 죽어도 돌아서지 않지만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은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마치 야곱의 모습처럼 어떤 상황에 직면하게 되면 하나님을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위기의 순간은 곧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는 순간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선택이 세상이 아니라 믿음의 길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에게 어려운 상황에 주어지면 그 현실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누구인가? 나의 어려움을 통해 알게 됩니다. 이렇게 야곱은 아내들에게 말하기를 자신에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말하고 그 후에 라반이 자신에게 어떻게 대했는지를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7절 말씀을 보면 라반은 야곱을 속여서 품삯을 10번이나 변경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 10번이라는 숫자는 문자 그대로 10번, 딱 10번 이 개념이 아니라 정말 많다라는 의미에서 10, 10이라는 완전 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반이 정말 많이 야곱을 속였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라반이 야곱을 속였을까? 8절에 그 설명이 나오고 있는데 라반이 야곱에게 말하기를 이제부터 점 있는 것이 네 것이라고 하면 그때부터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점 있는 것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그러면 라반이 또 말을 바꾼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부터 얼룩무늬 있는 것만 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 그때부터 온 양떼가 얼룩무늬만 있는 것이 나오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점 있는 것 말했다가 얼룩 있는 것 말했다가 이렇게 자꾸만 바꾸는 일들이 반복됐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그러면 어떻게 야곱의 재산이 늘어날 수 있었을까? 오늘 본문 12절입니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앞에는 11절부터 보게 되면 야곱이 꿈을 꿔요. 야곱이 꿈에서 하나님의 사자를 보게 되는데 그때 하신 말씀이 내 양떼가 교미를 하게 되면 다 얼룩무늬 있는 것, 때로는 점 있는 것, 때로는 아롱진 것, 이런 것들이 태어났지. 자, 그런데 그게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 그건 라반이 너에게 한 일을 내가 다 보았기 때문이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라반의 행동을 보시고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셔서 그에게 복을 주셨더니 그때마다 점 있는 것, 얼룩진 것, 이런 것들이 태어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라반은 자기 계획을 가지고 야곱이 잘 되지 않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몇 번이나 수없이 반복해서 그 약속한 것들을 뒤집어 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라반의 계획을 넘어서서 그가 하는 일들마다, 그가 말했던 것들마다 그의 뜻과는 반대되는 일이 일어나도록 그 상황들을 바꾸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30장에서 살펴본 것처럼 이렇게 야곱의 재산이 많아진 것이 단순히 야곱이 나뭇가지를 벗겼더니 그래서 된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31장에 와서 네가 이렇게 재산이 많아진 것은 내가 너에게 이런 일들을 했기 때문이야 라는 걸 말씀하셨고, 인간의 계획을 넘어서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야곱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끝에서 내가 모든 것을 보았다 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라반이 행하는 모든 것을 보았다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는 라반이 행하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상황도 보고 계십니다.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을 때도, 누군가의 거짓으로 속임을 당할 때에도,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실까? 로마서 12장 19절입니다. 로마서 12장 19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성도의 힘이 어디 있습니까? 성도의 힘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아시고 행하신다는 겁니다. 라반의 삶을 보시고 야곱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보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사람들은 나를 몰라주고 세상은 나에게 적대적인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심을 믿는다면, 그래서 우리는 그 믿음 하나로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길을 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심을 말씀하신 후에 야곱이 듣게 된 마지막 말씀이 뭐였습니까? 13절에 있는 것처럼 베델에서 만난 하나님을 기억하고 너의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돌아가라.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그냥 고향으로만 돌아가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야곱이 기둥을 세우고 기름을 붓고 서원을 했던 그 자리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처음 하나님을 만났던 사랑을 기억하고 돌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었던 그 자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그 시간을 기억하고 돌아가는 겁니다. 언제인지 기억나지도 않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기억하고 그 처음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신앙의 기본이고 본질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때로는 우리가 너무 바쁘게 살아가다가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기도 하죠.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지를 잊어버리고 그냥 그냥 하루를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돌아가라 라는 겁니다. 내가 너에게 약속했던 자리, 네가 나에게 서원했던 그 자리로 돌아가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기억을 다시 꺼내 주시는 거죠. 우리의 신앙이 습관이 되고 형식적인 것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돌아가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처음 주님을 만났던 자리로, 눈물로 기도했던 자리로, 감격의 예배를 드렸던 자리로 다시 돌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신앙의 회복은 새로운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잊었던 은혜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돌아가야 하는 자리가 있으십니까?
여러분이 잊었던 은혜의 자리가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여러분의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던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회복이 나타나는 그런 시간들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야곱의 이야기를 들은 이제 레아와 라헬의 반응이 어땠을까를 살펴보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14절 15절입니다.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산이 있으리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이게 무슨 말일까요? 두 딸들이 아버지에게서 어떤 유산도 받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아버지가 자신들을 팔고 자신들의 돈을 다 먹어버렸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스라엘 사회에서 딸들은 아들들처럼 유산의 상속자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아버지가 딸들에게 어떤 재산을 남겨주곤 했습니다. 더구나 결혼할 때에 지참금이라는 걸 받거든요. 이 여자들은. 자, 이 지참금을 통해서 일정한 재산을 형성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레아와 라헬은 자신들이 아무것도 받은 것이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더구나 15절 말씀을 보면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 돈을 먹어버렸다라고 말합니다. 이 뜻은 야곱이 레아와 라헬을 얻기 위해 14년 동안 무보수로 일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 무보수로 일했던 그 수고비는 딸들을 위한 지참금으로 사용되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라반은 그것을 오로지 자기 것만으로 챙기고 딸들을 위해서는 하나도 사용하지 않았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레아와 라헬이 아버지가 우리 돈을 다 먹어버렸다라고 말한 거예요. 라반은 이렇게 자기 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딸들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고 자기가 다 먹어버립니다. 딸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라반은 오로지 자기의 이익을 위한 수단으로만 딸들을 여겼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여기 딸들이신 분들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아버지가 이런 행동을 한다면 여러분은 이 아버지에게 어떤 애정이 있으시겠습니까? 이것만 봐도 라반이 평소에 딸들에게 어떻게 대했을지 우리가 충분히 짐작을 할 수 있죠. 그래서 라헬과 레아는 야곱의 생각을 지지하겠다라고 결정을 합니다. 아버지 집에 있어봐야 소망도 없고 억울한 일만 생길 것 같으니 아버지 곁에 있지 않고 나는 당신을 따라가겠다라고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16절에서 레아와 라헬이 이런 말을 합니다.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여 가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자식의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이들이 지금 누구에 대해서 말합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런데 다음 주에도 살펴보겠지만 이들은 아직 하나님에 대해 온전히 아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들에게 하나님은 아직 자신들이 믿는 하나님이라기보다는 남편이 믿는 어떤 신 정도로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야곱의 고백을 통해 그리고 지난 세월을 통해 야곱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복이 어떻는지를 바라보면서 야곱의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야곱 당신에게 복을 주셨다라는 걸 자기들의 입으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레아와 라헬은 야곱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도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십시오. 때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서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 그분이 살아계신다라는 것을 인정하기도 합니다. 마치 자기 아버지가 그렇게 야곱을 속이고 재산을 빼앗으려고 하는데도 라반은 실패하고 야곱이 부유하게 된 것을 보면서 아, 정말 야곱의 하나님이 진짜구나를 알게 되는 이 레아와 라헬과 같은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것이 우리가 부유하게 되고 하는 일마다 다 잘 돼야지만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게 된다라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다른 사람은 배려하지 않고 자기만 위하고 불법적인 일들을 하면서도 이게 하나님이 복을 주신 것이다 라고 하면 그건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유하든지 가난하든지 얼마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낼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평신도 선교사로 루마니아에서 사역하다가 지금은 직장 때문에 한국에 머물면서도 여전히 선교 사역을 하고 있는 부부를 만났습니다. 이분들은 남편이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루마니아에 있을 때에 그곳에 교회를 세우고 그곳 사람들에게 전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한국에 들어와야만 하는 회사의 상황이 되자 한국에 와서도 몇 가정을 모아서 어려운 교회를 돕는 그런 일을 한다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놀란 건 이분들이 자비량 선교를 한다는 거였습니다. 누구에게 후원을 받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받는 이 회사 월급에서 거의 한 40%를 띈대요. 그리고는 정말 필요한 것만을 빼고는 나머지는 다 사역하는 데에 다 사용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이번에도 한국에서 다른 교회의 도움을 받기는 했지만 한국의 산불 피해를 당한 교회들을 찾아서 수소문하고 거기 폐허가 된 교회 두 곳을 다시 건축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물었어요. 나이가 저보다 훨씬 많더라고요. 아니, 이제 나이도 있으신데 노후 생각은 안 하십니까? 그랬더니 웃으면서 하는 말이 필요한 정도만 있으면 하나님이 다 살게 하시더라고요 라는 거였습니다.
이분들의 삶은 사실 세상에서 말하는 복과는 거리가 먼 삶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세상에서의 복된 삶을 살려면 노후를 위해 저축을 하고 뭔가를 쌓아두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오히려 자신의 것을 내어놓고 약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는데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세상은 얼마나 많이 가졌고 얼마나 많이 누리고 얼마나 성공했는가로 그 사람을 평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얼마나 많이 이루었는가로 평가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았는가로 평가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일하심은 야곱처럼 우리가 잘 되는 것으로 나타날 수도 있겠지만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너무 평범해서 너무 평범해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그 속에서 살아가는 작은 삶의 모습 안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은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야곱의 삶을 보면서 레아와 라헬은 야곱의 하나님이 진짜구나 라고 인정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가족이, 우리의 이웃이 나의 삶을 통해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은 진짜구나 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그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 가운데 거하는 시간, 내가 살아가는 삶의 순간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 가운데 거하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